뭐라고 하는지 들어보려고 그냥 애들 데리고 TV 토론 보고 있는데 갑자기
만약에 어떤 사람이 여성에 대해 가지고 얘기할 때 여성의 어떤 성기나 이런 곳에 젓가락을 꽂고 싶다 이런 얘기했다 그러면
니네가 이준석과 함께 이 나라의 대선을 지금 똥통에 처박은 거예요. 전 국민이 생방송으로 보다가 갑자기 누가 나를 똥통에다 확 떠밀어가지고 나를 빠뜨렸어. 모든 유권자들이 그렇게 느낍니다. 난 그냥 TV 토론 대선 후보 잘 골라보려고 뭐라고 하는지 들어보려고 그냥 애들 데리고 TV 토론 보고 있는데 갑자기 대선 후보라는 사람이 와가지고 확 떠밀어서 똥통에다가 나를 빠뜨려 버렸어요. 씨, 나는 그냥 TV 보고 있었는데 이게 아주 넓은 범위에서의 성희롱입니다. 아주 넓은 범위. 제가 이제 정훈장교 출신이잖아요.
네.
저희가 이제 정훈교육, 성평등 교육 이런 거 받으러 다녀요. 왜냐면 애들이 이제 헛소리 하는 애들이 꽤 있기 때문에 정훈교육 할 때 그 항목 중에 하나입니다.
네.
근데 아주 넓은 범위의 성희롱 가만히 있는데
내가 듣고 싶지 않은 성적 발언을 모욕적으로 했습니다.
그걸 내가 왜 들어야 돼? 와, 나.